10월 호랑이띠 운세 대박 비법. 반갑습니다. 사주 억수로 잘 보는 꼬마 대신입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 요즘 어째 지내셨습니까? 마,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지 뭐. 뜻대로 안 되는 일도 많고 속상한 일도 천지고 안 그렇습니까? 아이고, 맞습니다. 우리 호랑이띠 분들 밖에서는 그래도 용맹하고 당당하고 절대 기죽을 일 없는 분들인 줄 아는데 속으로는 얼마나 외롭고 힘드신지 제가 다 압니다. 맞다 아닙니까? 남들한테 말 못할 고민들 가슴에 꽁꽁 숨겨두고 혼자 삭히고 있는 거 제 눈에는 다 보이네예. 마, 오늘 제가 꼬마 대신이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 기운 팍팍 살려드리려고 이래왔습니다. 10월 한 달 만사 형통하고 대박나는 비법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 이야기 잘 듣고 힘내서 10월 한 달 기운차게 시작해 보입시다. 마, 행운이 억수로 쏟아질 겁니다. 자, 우리 호랑이띠들 10월 달은 기운이 억수로 좋은 달입니다. 하지만 마냥 좋은 기운만 있는 건 아닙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고 또 기회를 잘 잡아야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먼저 10월 달의 전반적인 운세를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호랑이띠는 원래 역마살이 있어가 자꾸 돌아다니고 새로운 일을 벌이고 싶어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그런데 10월은 그 기운이 더 강해지는 달이라 해. 가만히 있으면 답답하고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 겁니다. 마, 그게 바로 기회입니다. 새로운 도전, 새로운 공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데 아주 좋은 시기라 해. 특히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 있다면 10월에 시작하면 아주 좋습니다. 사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직장에 도전하거나 혹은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 먼저 연락을 하는 것도 아주 좋은 기운을 불러옵니다. 하지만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니라 했지에 10월엔 남의 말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누가 뭐라 카든 내 중심을 딱 잡고 가야 합니다. 귀가 얇아지면 손해볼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호랑이띠 10월 돈복 터지는 비법. 제일 궁금한 거 바로 돈복 아닙니까? 우리 호랑이띠들 10월에는 돈복이 억수로 좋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돈이 뚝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첫째, 새로운 재테크에 관심을 가져보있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아니면 다른 투자든 새로운 정보를 찾아보고 공부해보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뜬금없이 들어온 정보라도 무시하지 말고 꼼꼼하게 따져보고 알아보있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둘째, 낭비하는 습관을 버리써. 10월에는 괜히 충동적으로 물건을 사거나 남한테 베풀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마, 베푸는 것도 좋지만 내 형편에 맞게 해야지 예. 푼돈이라도 아끼고 모으는 습관을 들이면 큰 돈으로 돌아올 깁니다. 셋째, 귀인을 만나라. 10월에는 나를 도와줄 귀인이 나타날 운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특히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경력이 많은 분들과 자주 만남을 가지있어. 그분들의 조언이 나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마, 사람 복이고 돈 복이라 안 합니까? 호랑이띠 10월 연애운 확 올리는 비법. 연애 때문에 골머리 앓는 호랑이띠들 많지예. 10월에는 우리 호랑이띠들의 매력이 억수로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먼저 솔로이신 분들은 밖으로 많이 나가 있어. 집에만 콕 박혀 있으면 아무도 못 만납니다. 취미생활이든 동호회든 모임이든 사람이 많은 곳에 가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어. 그러면 뜻밖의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옛사람한테 미련을 두지 마있어. 지나간 인연은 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10월에는 나랑 성격도 잘 맞고 나한테 헌신적인 좋은 사람을 만날 운이 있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 상대방에게 너무 고집부리지 마있어. 호랑이띠들은 원래 자기 주장이 강해가 상대방이 좀 피곤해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먼저 양보하는 모습을 보이있어. 그러면 싸울 일도 줄고 더 사이가 좋아질 깁니다. 호랑이띠 10월 건강운 지키는 비법. 돈도 좋고 연애도 좋지만 많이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 아닙니까? 10월에는 몸을 좀 조심해야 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이나 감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일교차가 크니까 외출할 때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 있어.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10월에는 괜히 신경 쓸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마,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 안 합니까? 취미 생활을 하거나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거나 맛있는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야 합니다. 또한 운전을 하거나 위험한 일을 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호랑이띠는 마 원래 좀 급한 성격이라 서두르다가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항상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호랑이띠에게 10월에 행운을 가져다 줄 아이템.
10월에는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기운을 더 좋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마, 이런 거 하나씩 챙기면 기분이 좋고 정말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거라예. 첫째, 노란색이나 황금색 물건을 가지고 다니어. 노란색은 우리 호랑이띠의 재물운을 불러오는 색깔입니다. 지갑이든 핸드폰 케이스든 아니면 작은 소품이라도 노란색을 가까이 하면 돈복이 억수로 좋아질 깁니다. 둘째, 호랑이 그림이나 호랑이 모양의 소품을 가지고 다니어. 호랑이는 우리 호랑이띠의 수호신 아닙니까? 호랑이 기운을 담은 물건을 가지고 다니면 잡귀도 물러가고 하는 일이 다 잘 될 깁니다. 셋째, 나무로 된 물건을 가까이 하있어. 10월은 우리 호랑이띠에게 나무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책상 위에 작은 나무 화분을 두거나 나무로 된 젓가락을 쓰는 것도 좋은 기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마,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 오늘 제 이야기 잘 들으셨습니까? 맞습니다. 10월은 우리 호랑이띠에게 억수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면 만사 형통하고 대박 날 깁니다. 마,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고 지치는 일도 있겠지에. 그래도 우리 호랑이띠들 억수로 용맹하고 끈기 있지에. 절대 포기하지 마있어. 제가 항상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고민 다 들어주고 좋은 기운 팍팍 불어넣어 드릴게요. 그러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